안녕하세요. 박남근 보따리입니다. 오늘도 월류봉 왔습니다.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어, 썸머킹을 수확했습니다. 일단 서울로 다 가져가야 되는데 충북 영동을 알리기 위해서 월류봉으로 왔습니다. 요게 삼 킬로그램짜리 사만 오천 원인데 제가 사 킬로그램를 담아서 삼만 원에 파는 거예요. 특별히 여기서 한번 보실까요, 사과? 기가 막히죠? 예, 이거 제가 올 한 해 농사를 기가 막히게 짓습니다. 무농약으로. 아니, 완전히 무농약은 아니고요. 저농약입니다. 싱싱합니다. 이게 싱싱해요. 예. 제가 뭐 농사를 지어가지고 이렇게 저렴하게 공급하고, 이 박남근 유튜브에서 우리 여러분을 사랑하니까 이렇게 월류봉까지 나왔습니다. 월류봉이 나오니까 벌써 관광버스가 다 갔어요. 좀 오후에요. 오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얼마 없는데 이 정도는 다 팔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예,
원래 파란애요?
원래 이래.
예, 예, 잠깐, 예, 말씀하세요.
원래 파란애요?
아, 이거 썸머킹 원래 여름 사과입니다. 여름의 왕. 이게 썸머킹이에요. 이게 보통 오만 원 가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사 킬로그램에, 삼 킬로그램 오만 원, 사 킬로그램에 그냥 삼만 원에 파는 거예요. 아침에 땄어요. 아침에. 네. 이게 다이어트도 끝내주는 겁니다. 이게. 이거 보시면 딱 뭐 저울이 있으니까 제가. 사모님 맛있죠?
나는 괜찮아.
예, 요게 텁텁하면서, 텁텁하지만 가면 갈수록 맛있어요.
근데
이게 가면 갈수록.
파란애요. 파.
아니야?
사과가 항상 빨갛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. 이거는 아우리도 있죠. 예?
맞아.
파란색 처음 시작하는 사과라고 이게.
응, 아우리.
사과 엄청 비싸요 이거. 백화점도 아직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출하해가지고 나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맛보세요. 그거 안 사가셔도 돼. 맛보세요. 그냥 시원하게. 좀 깎아드려. 오케이. 예.